오늘 또 날씨가 아주 춥습니다. 눈이 아직 안 녹고 그대로 있습니다. 날씨도 흐리고 오늘은 비파나무 한번 구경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태까지 지금 비파가 꽃도 피고 열매도 열린가 싶더니 다 떨어져 버리거든요. 그래서 지금 아직 비파 맛을 보지를 못했는데 올해는 작년보다는 훨씬 더 비파 꽃이 많이 피었습니다. 보시죠. 비파가 이제 꽃이 지금 이제 져 가고 있는 입장입니다. 지금 여기는 이제 꽃이 좀 피기, 여기는 좀 피어나려고 지금 하고 있고, 날씨가 추워서 이제 이게 어쩔지는 모르겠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꽃이 이제 피어가지고 지금 머물고 있는 데도 있고 또 피어서 지고 있는 데도 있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여기저기 비파가 올해는 꽃이 엄청난 많이 폈습니다. 보시면. 그래서 올해 날씨가 이제 또 이게 날씨가 안 맞아서 그러는지 열매가 확실하게 이렇게 달리지는 않더라고요. 지금 보면. 그래서 달려도 뭐 서너 개, 뭐 많아야 5개, 6개 정도 열리고 또 다 져버리고 그랬거든요. 근데 올해 이번에는 어쩔지 모르겠습니다. 이렇게 비파가 많이 열려 있어서 비파 꽃이 많이 피어 가지고 올해 비파 맛을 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 여기저기 꽃이 지금 많이 피어 있기 때문에 이 비파는 이 비파 잎을 차로 만들어서 드셔도 상당히 좋은 약용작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. 비파 열매도 좋지만 비파 잎을 이제 약용으로 이렇게 차로 또 활용할 수 있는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쪽은 이제 날씨가 따뜻한 남쪽 지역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대로 이렇게 재배가 가능한데, 노지 재배가 가능한데 또 이게 어쩔지 모르겠습니다. 지금부터 이제 날씨가 좀 추워지는 바람에 이 비파가 열매를 어떻게 또 열매가 어떻게 달릴지 또 지금 걱정스럽기는 합니다. 올해는 맛을 좀 볼 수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도 가져봅니다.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이쪽 지역이 더 갈수록 더 따뜻해진 지역이기 때문에 이 비파는 죽지 않고 이렇게 이제 살아남으면 수년 후에는 또 비파 열매를 수확할 수 있을 것 같기는 합니다. 보시면, 저 아래를 보시면 이렇게 지금 잘 자랐거든요. 아래에서도 꽃이 아주 엄청 많이 달려가지고 지금 보기는 예쁩니다. 그래서 이제 기왕이면 이제 비파 열매도 많이 좀 달아줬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.
오늘 눈도 아직 녹지 않고 계속해서 지금 눈이 온다고는 합니다만은 비파 꽃이 잘 견뎌내 가지고 올해는 비파 열매를 많이 선물해 줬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. 비파나무 한번 영상에 담아 봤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